Freaky little bitch from the A. She say she wanna fuck me when she see me put my chains on. Fucking on a married bitch, but she ain't got her rings on. Every time she get a phone call, I'm on the ring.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 차 명품 무기 십 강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무기 십 강을 띄울 건데요. 그 강화하는 거는 삼 차 승직 무기 강화의 전설 요걸로 이제 십 강을 띄울 거예요. 품목은 MIGO 캐릭터로 띄울 거고요. 미리 명품 노작을 준비는 해놨습니다. 미리 준비해놨고요. 요걸로 해서 일단 십 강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요거 처음 눌러보거든요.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억 정도 넘겨주고, 자, 십 강하러 갑니다. 뭐 강합셋이랑 뭐 그런 거 아무것도 필요 없죠. 이거는 강화석만 아마 있으면 될 것 같고요. 어, 그 전에 합성해야 되구나. 으, 합성해야 되구나. 합성은 그냥 대충 박아볼게요. 그냥 해보죠. 오 퍼센트 무공석 해서 들어가고요. 아, 풍운대전 반 무공공격력. 와, 좀 비싸긴 하네. 네, 그냥 요거 하나 살게요. 냅다 바르면 충분하겠죠. 네. 자, 갑니다. 요번에 오늘 지금 강화할 품목은 삼 차 승직 무기의 강화의 전설 이거고요. 일단은 삼 차 몽환신장 삼 차 명품을 준비해 놨거든요. 요거를 이제 이십오 퍼센트 무공석을 합성을 한 이후에 이제 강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오 퍼센트 오케이. 강합셋 안 차고 있어서 좀 잘 될까 걱정은 하는데, 오, 일단 두 개 줄은 잘 발렸어요. 역시 강합셋 없어서 잘 안 되나요? 삼십 개를 다 먹진 않겠죠? 마지막! 십 퍼센트 행구라도 몇 개 살게요. 열 개? 어이구, 강화하면 안 되지. 합성한다. 자, 땅 이십오 퍼센트. 막줄 다섯 개 하면 되겠지, 이거. 그냥. 아무리 강합셋 안 쓰고 있다 해도 이거, 이거 안 되겠어.
와, 이게 안 되면 안 될 가능성이 생겼죠, 지금? <laughs> 안 될 가능성 생겼다, 진짜. 맙소사. 와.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와, 됐다. <gasps> 형들 스물다섯 개 먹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요렇게 하는데 스물다섯 개 먹었습니다. 강압셋이 없이는 지금 지존 열혈부는 존재하거든요. 근데 강압셋이 없이는 가능하면은 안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이제부터. 네. 와, 합성조차도 쉽지가 않네요, 정말. 자, 무기 강화석 구매했고요. 자, 몽환신장 삼 차 명품 이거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의 전설 누르고요. 몽환신장 삼 차 명품 넣었고요. 그리고 강화석 넣고요. 행운부는 넣을 필요 없겠죠? 네, 행운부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여기 읽어보면은 이제 백 퍼센트 오 강화 미만의 삼 차 승직 무기를 십 강까지 강화시켜주는 부적. 아, 백 퍼센트죠. 자, 낭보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뿅! 몽환신장, 네, 삼 차 이일 이십억 캐릭이, 네, 삼 차 십 강 띄었습니다. 한번 볼까요? 우와. 명품 십 강. 자, 일단 제가 또 여기 이제 이 유튜브 마조닝 캐릭터가 이제 끼게 될 건데요. 옷도 지금 명품 십 강으로 준비를 해놨죠. 삼 차 거. 이제 여기서 이어서 이제 무기도 삼 차 명품 십 강으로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자, 일단은 요렇게 했고, 이제 보자. 불작을 조금 살짝 해보는 것까지 오늘 영상을 찍어 볼 건데요. 불작은 십일 채널로 넘어가야겠네요. 일단은 그냥 십이 채널에 모여야겠다. 일단 십일 채널? 오케이, 그냥 십일 채널에서 하죠. 자, 일 이십억 캐릭터. 요번에 이벤트, 지난번에 이벤트 할 때 강화의 전설 삼 차를 먹고 있었는데 뭘로 할지 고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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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요번에 MIGO 육성하게 되면서 이렇게 했거든요. 네, 삼 차 무기 받았고요. 이제부터 강함세 타, 착용 다 하고 있습니다. 얘도 지존 열혈부도 착용하고 있고요. 자, 이제부터 얘를 불속성, 합, 불속성을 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위탁 속성서 불작 십 불 도전 갑니다. 아, 왜 이래 비싸냐 또 형들.
이십오억치 구매했고요. 속성 수정부도 하나 구매해야죠. 이게 무기네요. 속성 수정부. 무기, 아우 비싸다. 비싸지만 구매했습니다. 속성 수정부, 아, 어제 제 방송을 보신 분들, 네, 아시죠? 속성 수정부 무조건 써야 된다. 네, 알고 있을 겁니다. 일단은 여기 와서 강화에 맞는 부족으로 이벤트 행운부를 이십 퍼센트 행운부로 바꿨고요. 요거 상급 행운부로 업그레이드 시켜주고요. 이번에 이거 하루 십억 캐릭터는 오랜만에 이제 접속해가지고 이제 이 행운부가 상급 행운부가 있기 때문에 요걸 쓰고자 요 캐릭으로 접속했습니다. 자, 갑니다. 속성 준비. 자, 사십일 개 들고 합니다. 일 강, 이 강, 그리고 또 행운부, 하급 행운부 멋있게 빨리 떠주길 바랍니다. 자, 삼 강 그냥 쭉쭉쭉쭉 올리겠습니다. 사 강, 백, 이 강이고요. 사, 오, 육, 칠, 팔. 와, 또 고민이 오던데. 네, 고민이 오긴 하는데 솔직히 그냥 속성수정부 화끈하게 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냥, 네, 뜸 안 들이고 화끈하게 갑니다. 일단 자, 무기, 속성서, 상급 행운부, 하나, 둘, 셋, 뿅! 으, 실패했다. 큰일났다. 너무 화끈하게 했는가 보다, 형들. 아, 큰일났다. 이거 너무 비싼데. 속성수정부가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형들.
음... 사 불, 오 불, 팔 불. 와, 속성수 정보 너무 비싼데 형들. 뭐 어쩝니까 형님들, 그냥 살게요. 사는 게 맞나 모르겠다 솔직히. 속성 너무 비싸서 아 이게 진짜 너무 고민되네. 방어는 조금 저렴해서 그나마 괜찮은데 형들, 무기는 비싸요. 이게 그냥 십 퍼센트 행부로 그냥 냅다가 구강 지르고 싶긴 해요 솔직히. 지금 날라갈 것 같긴 해. 근데 아 그러고 보자. 여기 참 이 캐릭에 이제 그게 없구나. 자, 이벤트 행운부를 사용하고자 네, 일단 캐릭터 체인지 했고요. 자, 캐릭터 체인지 한 쪽으로 그대로 템을 이동하도록 할게요. 자, 도깨비 소녀궁으로 했고, 네, 행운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거를 이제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상태 그대로고요. 속성석 팔 불인 상태인데 속성 수정부 그냥 갈게요. 속성 수정부 무기 이걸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급 행운부, 오, 이거는 거래가 되는 거구나. 오케이, 이벤트로 돼 있는 걸로 먼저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몽환신장 삼 차 명품 십 강 각성하는 것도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일단은, 일단은, 일단은 불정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강화에 맞는 부적 두 개 있으니까 하나는 중급이고 하나는 상급이에요. 십이 채널을 가서 할게요. 이제 아, 그리고 참 참고로 제가 요번에 몰라 나의 힘이 조금이라도 있었는지 일 퍼센트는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예, 그래도 여기 이제 좀 뭐라 해야 되지? 인원수가 조금 많이 조금 늘어나지 않았나, 색깔이 노란색으로 바뀌지 않았나, 네, 생각을 합니다. 요즘 한동안 열심히 해서 그런가. 네, 그리고 신규 유저들, 복귀 유저들 또 환영하고요. 같이 재밌게 놀면 좋겠습니다. 쪼렙 하실 때 이제 좀 많이 힘드셔도 조금만 어느 정도 일정 구간이 지나면 행복한 행벌 구간이 나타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열심히 키워주시면 됩니다. 자, 상급 행운부 이걸로 지를 거고요. 중급 행운부는 일단은 냅둘게요. 자, 이번에 수정, 속성 수정부 또 팔 불에서 십 불 도전 갑니다. 아, 이번엔 제발 성공해라. 무섭다 이제. 자, 냅다 바로 갑니다. 자, 무기 넣고요. 속성속 넣고 상급 행운부 넣고 하나 둘 셋 뿅! 아, 아, 제발 구불은 아니지. 아, 구불이면 진짜 심각한데 이거. 구불이길 바라며 이제 하급 지폰석, 자, 백이십일억 있으니까 하급 지폰석 일단 한 개 사서 진행해 볼게요. 아직 몰라요. 아직, 아직 몇 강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급 지폰석 요렇게 구매해서요. 갑니다. 이제 볼까요 한번? 오케이, 십 불. 유후. 아, 두 번 만에 일단 십 불이 됐다면 뭐 나쁘진 않습니다. 이거 무기 요번에 사실 옷을 제가 여기서, 아, 나 튕겼다. 예라이 씨. 옷을 이거 작할 때 이거 좀 많이 애먹었거든요 사실. 그런데 이거 뭐 두 번 만에 성공해서 괜찮네요. 자, 요번에 거 이제 각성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급 행운부 준비했고요. 각성 일 강만 제발 형, 일 강만. 와, 진짜 힘듭니다. 진짜 힘듭니다 이거 각성. 영자 형님, 네, 강화 확률 정말 손에 안 건든 거 맞습니까? 나 이거 열강 잠시 몇 개월 조금 쉬다 왔었는데, 네, 강화 확률이 너무 달라졌죠. 원래 제가 강화 이거 각성 백 개 넘게 해봤어요. 백 번 넘게. 이거 각성 한인밴 사갖고 가면 오각이 됐었어요 예전에. 근데 지금 한인밴 갖고 가도 뭐 하나 되면 운 좋은 거죠 지금. 영자 형님들 손 안 댄 거 맞습니까? 확률 공개만 했지 손은 안 댔다라고 내가 들은 것 같은데 참 애매합니다. 네. 그건 그렇고 일단 질러보도록 할게요. 한 줄만 형. 아, 그렇지.
중급 외무부? 그래, 중급 외무부로 지르자. 이건 두 번째 각성 중급 외무부. 뿅! 에레이씨.
씨발 이런 걸 내가 어떻게 풀어. 나 안 풀어. 이런 거 안 나올 거니까 말을 해.
자, 이거 안 됐고요. 이제 중급 지폰석 하러 갈게요. 이거 하나 사고요. 그리고 각성작으로 구매할, 아, 이게 아니지. 하급 기옥석 삼 차 무기옷은 각성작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각성작을 찾아볼게요. 없나요? 아... 자, 찾았죠? 플러스 각성 이, 이거 이걸로 중급 지폰석 작을 할게요. 십오 퍼센트 행부 있으면 딱 좋은데 는 넣지 않을 거고요. 크, 이쁘긴 할 듯. 일단 이거 완성하면 중급 지폰석 누르고 넣고 각성작 넣고 행부 넣고 하나 둘 셋. 각성 다시 구매하고요. 아, 진짜 애먹네. 각성이 이렇게 돈을 먹기 시작한 이후로부터는 좀 조금 진짜 쉽지 않네. 원래는 강화만 스트레스 받았는데, 강화랑 불작은 좀 약간 스트레스 받았는데, 이 각성은 사실상 그냥 적은 돈에 그냥 쉽게 뜨는 그거였는데, 네, 약간 그냥 옵션이, 추가 옵션이었을 뿐인데, 이제는 와, 너무 빡셉니다. 정말. 아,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삼 차 몽환신장, 각성의 몽환신장이 됐습니다. 이제 명품 식강이고요. 자, 깔끔하죠. 자, 각성작을 하는 이유는 이제 MIGO 캐릭터 특성상 여기 심기체온 중에 모든 게, 이거는, 아, 이건 군 캐릭이구나. 여기 MIGO 캐릭 보면 심기체온 중에 높은 게 심이에요. 심작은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그 다음에 높은 게 이제 기작인데, 기, 기가 높다고 해도 낮아요, 이거는. 그래서 MIGO 캐릭터는 삼 차에서는 각성작이 훨씬 더 효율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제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캐릭터가 팔 채널에 있네요. 자, 앞으로 이 무기로 인해서 이제 시청자분들과 함께 같이 사냥을 하면서 레벨업을 빨리 좀 최대한 빨리 업을 시켜줄 수 있는 캐릭이, 캐릭을 만드는 거거든요. 네. 전달하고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번 착용까지 해볼게요. 일단 그래도 자, 짜잔. 자, 무기 외형은요 요렇게 생겼네요. 몽환신장 그렇고요. 자, 무기 몽환신장 삼 차 명품 십강. 와, 간지난다. 각성은 아직 오각성을 못해서 조금 아쉽지만 천천히 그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복도 십강, 명품 십강 십 불 돼있고, 이것도 일각이에요. 이거는 실수로 심기치원 중에 기작을 했는데 하고 나서 아, 각성작을 해야 되는데 실수했습니다. 이거 저거는 나중에 여유가 될 때 좀 천천히 그냥 하나씩 수정하도록 할게요. 지금은 요즘 작도 너무 안되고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지금은 좀 그냥 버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삼 차 무교 명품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사냥하러 또 방송 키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